안녕하세요, 엘디입니다. 오늘은 혼주용 브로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 크리스탈과 꽃장식도 살구빛이 도는 핑크와 옥색으로 준비해 봤어요. 브로치용 핀, 장식으로 들어갈 꽃, 크리스탈 구슬과 진주, 그리고 e6000 본드, 니퍼, 0.35 은동선이 필요합니다. 은동선은 60cm 정도로 잘라서 중앙에 진주를 하나 넣고 꼬아줄게요. 진주가 중심이 되고 양 옆으로 가지가 나오는 모양으로 원하는 크리스탈을 넣어서 꼬아주세요. 중심이 되는 진주보다 길이가 짧아야 이쁜 동선말이가 나오고요. 양쪽으로 뻗는 가지 모양도 동선을 꼬아주기 전에 손으로 위치를 먼저 잡아서 길이를 맞춰주고 그 길이에 맞게 꼬아주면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동선말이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연결해서 가지를 만드시는 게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가지를 하나씩 만들어서 붙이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전체적인 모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긴 가지 옆에 작은 가지를 함께 연결해서 만드는 걸 해볼게요. 2mm 사이즈의 진주나 크리스탈은 하나씩 넣어도 이쁘지만 3개씩 넣어서 꼬아주면 꽃송이처럼 모양이 돼서 이쁘답니다. 크리스탈을 넣어주는 순서는 따로 없는데요. 저는 진주, 그 다음 2mm 크리스탈, 사각 크리스탈, 다시 진주 이런 식으로 넣어주었어요. 제일 긴 가지는 6cm 정도의 길이로 만들어 주었고요. 바로 옆에 동선을 연결해서 작은 가지도 같이 만들어 주었답니다.
전체적인 길이나 크기는 브로치 방향을 대각선으로 하실지 직선 모양으로 하실지를 정하고 만드시면 전체적인 모양 만드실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는 우선 직선으로 작은 브로치를 만들고 다시 변형으로 사선 모양으로도 착용이 가능한 브로치를 만들어 볼게요. 꽃장식과 새장식은 전체적인 가지의 위치를 보면서 따로 동선을 꼬아 주었어요. 꽃장식을 넣어줄 땐 꽃장식이 움직이지 않도록 아래에서 위로 동선을 넣은 후에 진주를 하나 넣어서 통과시키고 두 개의 동선을 함께 꼬아주면 됩니다.
오른손으로는 장식을, 왼손으로는 동선을 한 번에 잡고 꼬아준 뒤 끝에 3cm 정도를 남기고 잘라주고요. 뒤쪽에 브로치와 함께 본드로 붙여주시면 예쁜 브로치가 완성이 되고요. 옆꽂이로 만드시고 싶으면 동선을 자르지 않고 핀대에 감아주면 예쁜 옆꽂이로도 사용하실 수 있으시답니다. 꽃가지를 세 가지로 만들 때는 제일 윗부분에 중앙이 되는 부분에 첫 번째 가지는 진주로, 두 번째 가지는 크리스탈, 세 번째 가지는 2mm 크리스탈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르게 만들어도 이쁜 것 같아요. 세 개의 가지에 각각 꽃장식과 새장식을 연결해 줍니다. 동선을 한 번에 잡고 꼬아준 뒤에 끝에 3cm 정도를 남기고 잘라주면 되고요. 남은 동선은 본드로 브로치와 함께 붙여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의 브로치나 옆꽂이를 원하시면 나뭇가지 동선을 두세 개 정도 더 말아서 양 옆쪽이나 대각선 모양으로 붙여주시면 더욱 풍성하고 화려한 모양의 브로치가 완성이 됩니다. 이 6000 본드를 사용하실 때는 조금 덜어내서 이쑤시개로 붙이는 걸 추천드릴게요. 본드 붙인 자리를 옮겨 다니면 자국이 남으니까요. 최소 두세 시간은 붙인 후에 고정을 해주시고요. 브로치만 사용하시면 옷감이 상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땐 자석을 이용해서 브로치를 착용하시면 옷감 손상 없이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으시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시고 엘디랑 DIY 함께 하세요.